여러분, 이건 홍석영의 일상인데요. PC방에 오셨어요, 지금 거의. 이러려고 맨날 이 집에 오나봐요.
이건 아니랍니다.
OMG. 짜잔. 짜잔. 이거 까주면 안 돼? 까줘. 까줘!
알았어.
아, 싫어. 자기야, 이거 좀 까줘, 이빨로.
이걸 누가?
됐어. 그리고 짜잔. 이렇게.
한번 씻어볼게요.
여기가 앞면인가 봐요, 여기가. 그래서 좀 작은데?
원래 압박되면 꽉 조여.
진짜?
응.
이거 좀 잘 차네. 이렇게. 짜잔. 보여주세요.
자.
내가 쏘는 거야, 이거? 내가 쏘는 거 아니야?
오, 썼어요, 방금.
아, 더 빨리? 아씨, 내가 쏘는 게 어느 거냐고.
쓰는 거예요, 방금.
아, 이게 아무거나 눌러도 돼?
아! 에반데?
네?
아, 제가 방금 좀 에바였어. 어머니가 쓰면, 네, 누르면 싸져요.
아무거나?
네.
다 틀려, 이게? 누르는 게?
네. 오, 어머니 내 걸리는데?
그건 뭐야? 내가 걸린다고?
들어가서 주무세요.
<laughs>
노잼이네.
야, 시골보다 노잼이다, 너. <laughs> 뭐야, 자꾸 찍지 말라고!
알자.
요즘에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제 전 영상보다 조금 얼굴로도 그렇고 조금 갸름해졌거든요. 저는 전체적으로 통통하지만 그 중에서도 상체보다는 하체에 살이 조금 집중된 타입이에요. 그래가지고 항상 살이 잘 안 빠지는 건 다리더라고요. 근데 이 다리 붓기 요즘에 한창 막 광고 많이 나오는 발란스핏 있잖아요. 그게 너무 한번 써보고 싶어서 고민을 엄청 했었거든요. 저 광고 보면서 저거 진짜 얇아질까? 진짜 막 뭔가 다이나믹한 효과가 나올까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짜잔!
짜잔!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색상은 베이지 색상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스몰하고 미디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 다리 높이로 봤을 때 미디움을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스몰을 했나봐요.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압박 스타킹이다 보니까 원래 조금 조이는 감이 있어야 하잖아요. 제가 수술했을 때 요거를 한번 착용해 봤었는데 그때는 허벅지까지 오는 압박 스타킹을 줬었거든요. 근데 진짜 뭐랄까 숨이 안 쉬어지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간호사 선생님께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껴도. 그래가지고 꼈었는데 일단 요거는 제가 병원에서 끼웠던 압박 스타킹과 다르게 되게 쫀쫀하고 잘 늘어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잘 늘어나요. 이렇게 잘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구역별로 이렇게 있어요. 발목, 종아리, 여기 무릎 있는 부분까지 딱 끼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쫀쫀해요. 완전 쫀쫀해서 좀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되게 잘 들어가요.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고 제가 다리 사이즈는 M 사이즈지만 스몰을 한번 신어봤거든요. 근데 괜찮았어요. 그리고 저는 엄마랑 같이 신었는데 엄마도 되게 만족도가 높았고 엄마가 저녁 되면 되게 다리가 부어가지고 힘들어하는데 이거 끼고 나서부터는 다리 아프다는 소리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붓기 빼는 데는 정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운동할 때 러닝하거나 스쿼트를 한다거나 그냥 헬스할 때 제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하는데 그냥 쭉 신고 있었고 쫄 때는 그냥 저는 평상시에도 일상생활에서도 신고 다녔어요. 저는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 산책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요거 끼고 그냥 레깅스 신듯이 그냥 스타킹 신듯이 신고 그냥 걸어줬거든요. 평상시에 그냥 일상생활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전혀 다리 피가 안 통한다 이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꼭 운동할 때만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 걷거나 생활할 때 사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Thank you! 그리고 그거 아세요 여러분? 다리에 붓기가 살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리가 부었을 때 이거를 진짜 빨리빨리 풀어줘야지 이걸 안 풀고 장시간 동안 지속된다면 거기에 그냥 살이 되어버린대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운동을 항상 할 때마다 근력 운동을 하고 유산소 운동을 한 다음에 꼭 무조건 스트레칭을 해주거든요. 그때 이제 이걸 신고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저는 폼 롤러로 막 지져줬어요. 막 진짜 으스러질 정도로 막 그냥 막 뭐라 해야 돼? 막 진짜 비벼댔어요. 그랬더니 조금 더 붓기가 빠지는 효과가 되는 것 같고 요 압박 스타킹으로 압박을 해주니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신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주면 됩니다.